안녕하십니까. KBS 9시 부산뉴스입니다. 행정사무감사는 자치단체와 교육청 또 산하기관의 행정 전반을 점검하고 개선점을 찾는 지방의회 핵심 기능입니다. 제9대 부산시의회가 임기 마지막 행정사무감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쟁점이 됐던 감사 내용들 장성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부산연구원이 발간 예정이던 2030 부산세계박람회 유치활동의 성과와 한계 보고서. 하지만 발간 직전 비공개 처리됐습니다. 외교 기밀이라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엑스포 유치 실패의 원인을 짚을 자료지만 부산시가 모호한 이유를 내세워 시민의 알 권리를 침해했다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입맛에 맞는 것들은 외부적으로 표출을 하겠고 그렇지 아니한 것들은 부산시에서 관할을 하겠다라는 걸로 저는 보이거든요.
부산시 감사 결과를 받아들이지 않고 직원의 징계를 축소한 데다 연임까지 승인한 부산문화회관. 인사비위 문제로 질타를 받았습니다.
그거 결과 자체가 어떻든 우리 감사위원회라든가 시나 시의회의 어떤 관리 감독의 기능을 무력화시킨.
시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려면 투명성과 기강이 필수인데 전혀 그 어떤 것도 반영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해수부가 부산에 보유한 금싸라기 관사 땅을 활용해 앞으로 이전할 직원들의 주거 공간을 마련하자는 파격적인 제안도 나왔습니다.
해수부가 현재 그 해수부 신청사를 위한 용역을 진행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것뿐만 아니라 이런 용역의 이런 유휴부지의 활용에 대해서도 같이 좀 검토돼야 되지 않겠나.
사회적 약자를 위한 정책 제안도 이어졌습니다.
그럼 연탄 만약 공장이 없어지고 나면 또 연탄 가격은 더 상승될 거고 이분들은 더 힘들어지니까 우리 정부에서 못 챙기는 거를 우리 시에서도 좀 챙겨봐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앞으로 계속 특수학급이 학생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시 교육청에서 이 부분을 철저히 수요 조사를 하셔가지고.
임기 마지막 정례회를 진행 중인 부산시의회는 열흘간의 행정사무감사를 마무리하고 다음 달 중순까지 조례 재개정과 예산 심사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KBS 뉴스 장성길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수도권 1극 체제를 깨기 위해 5대 초광역권과 3대 특별자치도를 만든다는 전략이 바로 5극 3특입니다. 전국 17개 시도가 지방시대 엑스포에 참여해 저마다 그 실현 방안을 내놨는데요. 부산시는 부산형 급행철도를 통한 부울경 1시간 생활권 형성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보도에 최위지 기자입니다.
중앙정부와 전국 지자체 주요 인사들이 지방시대 엑스포에 모였습니다. 수도권 집중을 완화하는 5극 3특 전략을 공유하기 위해서입니다. 김경수 지방시대 위원장은 5극 3특 전략이 협의 수준에 머물지 않으려면 지역이 주도하고 중앙이 지원하는 협력 체계를 갖춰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부산 시민 여러분, 지방은 청년이 떠나가고 있는, 그래서 소멸을 걱정해야 되는 그런 처지에 있습니다. 이 약순환의 고리를 이제는 끊어내야 합니다.
정부는 5극 3특 전략 추진을 위한 광역교통망 확충, 규제 특례 확대 등을 약속했습니다.
지금은 대한민국이 수도권 단일과 돌파하고자 합니다. 과거와는 다른 새로운
초광역 단위로 전략산업을 선정해서 패키지로 지원하고 인재육성, 창업 벤처 생태계 지원을 통해 선순환하는 경제를 실현하겠습니다.
이번 지방시대 엑스포에서 부산시가 내놓은 주제는 글로벌 허브도시 부산. 전략은 부산형 급행철도였습니다. 전시는 부울경 어디든 1시간 이내에 이동할 수 있는 부산형 급행철도를 중심으로 꾸려졌습니다. 부산시는 부울경 1시간 생활권 형성으로 정체된 메가시티 논의에 새로운 동력을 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역교통망을 추진을 하고 있고 경제권과 관련해서는 AI 조선이라든지 방산 이런 부울경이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사업을 선정해서.
급격한 인구 감소로 지방 소멸이 빨라지는 현실. 지방이 머리를 맞댄 5극 3특 전략 재정비가 시급합니다. KBS 뉴스 최유지입니다.
부산 어묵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기업 삼진식품이 코스닥 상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거래소 예비심사를 통과했는데요. 향토기업의 상장이 지역 수산업계에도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이이슬 기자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어묵이 진열대를 채우고 있습니다. 부산 사람은 물론 관광객들에게도 인기입니다. 반찬에 머물렀던 어묵이 국민 간식으로, 나아가 선물용 수산 가공식품으로도 주목받게 된 것. 이로 인해 삼진식품은 지난해 매출 960억 원을 기록하며 10년 만에 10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또 종류가 되게 다양하니까 빵집에서 빵 골라 먹는 것처럼 맛있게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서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2015년 식품기업으로 출발한 삼진식품이 10년 만에 코스닥 시장에 입성합니다. 최근 한국거래소는 상장 예비심사를 승인했습니다. 200만 주 신주 공모 일반 청약을 거쳐 다음 달 중 코스닥에 상장될 전망. 상장 즉시 이 기업은 어묵 고급화 사업에 도전합니다.
어묵을 넘어서 수산 단백질로 사람들이 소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제품들도 만들어지고 다양한 시장에 대한 경로도 확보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향토기업의 상장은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입니다. 생산시설 확대 과정에서 신규 고용이 이루어지고 수산 가공식품 산업의 위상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제 지자체도 이에 좀 발맞춰서 인프라나 아니면 지원 정책에서 있어서 좀 지원 정책의 고도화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삼진식품의 코스닥 상장이 단순히 한 기업의 성장을 넘어 부산 수산업의 경쟁력을 향상시키는 계기가 될지 지역사회에 관심이 쏠립니다. KBS 뉴스 이이슬입니다.
해양수산부와 부산상공회의소가 서울에서 간담회를 열고 해양수도 부산시대를 위해 긴밀한 정책협력 체계를 갖추기로 했습니다. 두 기관은 HMM 등 해운기업이 부산으로 이전할 수 있도록 파격적인 혜택이 필요하다는 데 의견을 모으고 세제 혜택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부산 상인은 부산의 해운 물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정책적 지원을 요구했습니다. 화려한 의상이나 혁신적인 연출 기법 등으로 무대를 향한 관객의 시선을 붙잡는 공연이 부산에서 잇따라 선보이고 있습니다. 새로운 볼거리와 에너지로 관객을 유혹하는 무대들을 배병호 기자가 소개합니다.
푸른색의 모피코트와 주황색 단발머리에 튀는 차림새로 활보하는 인간 군상. 휴대전화 촬영이 시작되자 플래시가 자신을 향하길 갈망하며 각도와 조명을 달리해 포즈를 취합니다. 카메라의 시선에 갇힌 현대인의 일상을 파격적인 무대에 담아 연출한 현대무용작품 해머입니다. 극장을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는 공간으로 여기는 천재적인 안무가 알렉산더 에크만이 연출한 무대입니다. 강렬한 장면 연출과 폭발적인 에너지 때문에 관객 몰입도가 최고에 이르는 공연입니다.
It is a very engaging work, which surprises the audience a bit and needs the audience participation. And we are very excited and happy to be sharing it with the Busan audience.
30명이 넘는 출연진들이 독특한 의상으로 군무를 펼칩니다. 초록 마법사 주인공이 무대 위로 날아오르는 순간은 탄성이 터져나오게 합니다. 54번의 장면 전환으로 3시간에 이르는 공연 내내 한순간도 눈을 떼지 못하게 합니다.
최단 시간 23초 만에 의상을 갈아입는 등 배우들이 6에서 8벌씩을 소화하며 모두 350벌의 의상으로 화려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Everyone has such a different, exquisite sort of costume in the Emerald City, so we're all very different and have our own little personalities.
이 밖에도 13m의 용 세트와 정교한 시계장치, 수천 개의 비눗방울 등으로 일상과 다른 새로운 세계를 무대 위에 펼치며 관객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배병호입니다.
부산시와 국민의힘 부산시당이 글로벌 해양 허브도시 부산을 만들기 위한 9개 필수 과제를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부산시와 국민의힘 부산시당은 오늘 국회 소통관에서 회의를 열고 가덕도 신공항 적기 개항을 비롯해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 조속 통과, 해수부 기능 강화와 해양 공공기관 이전, 그리고 HMM 본사 부산 유치 등 9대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국민의힘 부산시당과 부산시는 9대 과제 정책 반영과 예산 확보에도 공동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수능에서 영어 1등급의 비율이 크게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부산시 교육청은 부산 지역 100개 교 14,100명의 수험생이 참여한 가채점 분석을 토대로 이같이 예상했습니다. 또 수학과 한국사는 지난해와 비슷했고 국어는 다소 어려웠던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교육청은 국어와 수학, 사탐 응시자를 비교하면 올해 최상위권은 지난해보다 4에서 5점, 상위권은 1에서 3점 하락하고 중위권은 지난해와 비슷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부산 남구 2기대에 추진 중인 아파트 건립 사업에 대해 부산시가 서류를 재보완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부산시는 주택공동위원회 경관 건축 분야 소위원회 심의를 위한 사업자 서류가 보행공간 조성 등 공공기여 부분이 미흡하다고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지난 9월 주택건설사업 공동위원회는 경관과 건축 등 2개 분야에 대해 소위원회 심의를 다시 거치도록 했습니다. 부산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